디기디기디
갱갱갱 쿠키 쿠키 쿠키.
Let's go! 난 21세기 범상치 않은 코리안 마이크를 쥔 신들린 랩바스키아. 오랜만에 입을 푼다. 난 한 곡이면 끝나. 널 미치게 하지만 나는 맑은 비누 누아.
내가 녹아도 나 좋아. 광란의 끝장을 봐요. 다 그대로 이대로 또 새로운 세상을 봐요. 복잡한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들 총알 넣고 탕탕탕 거친 숨 학학 내쉬고 둠다다디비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타카파 하늘이 보아사 우주 위를 보고 듣는 느낌. 난 겁없는 몽상가. 도망가 안 도망가 너희 지금 물 만났어. 고막을 씻기는 샤워. 멈추지 않는 뜨거운 영혼. 저 넓은 터전에서 우리 같이 춤춰요. Yeah.
디기디기디
갱갱갱. 안녕하세요, 저스트 절크입니다.
저는 저스트절크의 브리더 제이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스트절크의 막내이자 정신적 지주를 담당하고 있는 민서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하울이라고 합니다.
저스트절크에서 햇살 같은 웃음을 담당하고 있는 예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춤 실력을 지켜드릴 수 있는 댄스 보안관 S1이라고 합니다.
댄스 보안관 1일 MC 헐크입니다.
오늘 2MC를 맡게 된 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강사가 돼서 춤을 알려드리고 경품을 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볼 생각이에요. 주인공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이렇게 네 분이 오늘 쿠키즈라는 이름을 크루로서 오늘 저희에게 춤을 배워서 경품을 타가실 분들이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리스크관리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희승이라고 하고요. 회사에서 앞으로 맞닥뜨리게 될 여러 가지 리스크, 그야말로 위험들이 있는데
보안관.
저희 회사 이제 보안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 회원심사부 이예린 계장입니다.
카드를 365일 24시간 빠르게 발급받을 수 있도록 자동이자 프로세스 구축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개발부 김채원 대리입니다. 어떤 사업에 얼마를 배정하고 각 부점에서 얼마나 집행하는지까지 관리하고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보부 이기백 대리라고 합니다.
홍보부.
회사의 중요한 소식들을 보도자료로 작성해서 언론사에 배포하거나 기자님들이 뭐 문의를 주시면 문의를 답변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춤을 배워봤다 혹은 춤을 춰봤다.
동기거든요. 신입사원 연수 때 춤 잘 출 것 같은 사람 2위, 3위를 이제.
그럼 이따가 기대를 좀 해봐도 될까요?
근데 표가 1등이 25표고 3표 2표예요.
저는 릴스 같은 거 자주 챙겨보고 혼자 이렇게 내적 댄스를
초등학교 때 이제 댄스 동아리라고 하긴 하고 좀 그렇고 댄스 친구들?
춤 친구들?
모여가지고 좀 놀고 그랬습니다.
보여줘. 헤이. 보여줘. 헤이. 보여줘.
자, 그러면 우리 이럴 게 아니라 네 분의 한번 댄스 신고식.
대본에 없어? 대본에 없습니다.
네 분 이미 끝났네요.
있으시네요. 춤도 기본적인 순서가 있지 않습니까? 업무에도 기본적으로 차근차근 올라가는 순서가 있다시피 기본기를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합시다.
기본기라고 하면은 여러 형태가 있지만 가장 또 기본 중에 하나가 웨이브 아니겠습니까? 오늘 웨이브 1일 강사로 우리 댄스 보가
오늘 준비한 건 섹시 웨이브.
아, 그러면 그 웨이브가 보통 어느 때 사용이 될까요?
파티에 초대가 되면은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다. 그럴 때 이제 저희가 해볼 수 있는 춤을 한번 춰보면 머리를 이렇게 감았다가 넘긴다 생각하고 한번 이렇게 넘겨볼까요? 넘겼다가 시작. 넘겼죠. 그 상태에서 가슴에서 아래로 내려와서 엉덩이까지 마음에 드는 이성한테 이렇게 웨이브를 하면서 가슴으로 앞으로 밀어서 한 걸음 가지고 손으로 가리키면서. 그렇죠. 네. 앞에 갔더니 상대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가거나 또는 내가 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막상 앞에 가니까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나 원래 그냥 댄서처럼 고개를 오른쪽 어깨에 붙여볼게요. 왼쪽 어깨를 올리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가슴을 눌러주세요. 그대로 왼쪽으로 고개 숙이고 오른쪽 어깨, 이번에 오른쪽 어깨 넘기면서 가슴 숙이면서 무릎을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웨이브에 이제 평가의 기준이 있다면 매력 어필을 잘 하셔야 돼요.
누가 먼저 한번 진행해 볼까요?
채원 대리가 한번 먼저.
혹시 그러면 저희 시뮬레이션 같은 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두 분이 파티라고 생각하시고.
저희 알려주세요. 저희를 알려주세요. 힙합 하면 뭡니까? 그루브와 바운스죠.
와우!
그루브의 바운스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호 강사님.
내가 멋있으면 되고 내 멋에 취해야 되는 게 가장 첫 번째예요. 대각선 한 번, 두 번. 자, 여기에다 이제 멋을 추가할 거예요. 어떻게 왼발 찍으면서 숨을 마시고 오른발 찍을 때 그렇죠. 너무 잘했어요. 내 멋에 취해야 된다 그랬죠. 옷을 만지든 머리를 만지든 손으로 이렇게 come on come on을 하든 프리스타일로 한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나는 멋있어. 나는 멋있어. 어깨 아파. 어깨 아파. 어깨 아파. 뒤로.
한 분씩 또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저 지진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진이 일어나.
오늘 진짜 제대로 오셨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미션 포춘쿠키. 랜덤으로 이제 그걸 뽑아서 미션을 진행해야 하는데 저희 멤버분들 중에 혹시 난 한번 뽑아보겠다.
제가 한번 할까요? 우리 우리 맥둥이 먹어도 되는 건가요?
좋습니다. 막내. 아, 뜯어주세요.
뜯어주실게요.
그래. 한 번도 안 뜯어봤죠?
팔각에 맞춰 틀리지 않고 춤추기.
앞서 배운 것들을 응용하셔서 자기만의 칼각을 한번 만들어보는 미션이에요.
자, 이번 미션을 통해서 저희가 1등과 4등 뽑는데 1등에게는 쿠키즈 본인의 부서에 PR할 수 있는 시간 무려 1분. 자, 하지만 4등에게는 저희 모두에게 간식을 KB페이로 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순서를 뽑아야 되잖아요. 머리판이 앞쪽으로 오는 순서대로 진행을 할 거예요.
가보자!
과연.
자, 두 번째.
아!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어필할 수 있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나는 이런 걸 좀 잘했다.
저는 그냥 뭐 원래 그냥 하던 대로 했을 뿐인데.
저는 좀 즐기지 않았나.
저는 그냥 뭐 힙합이었습니다.
저 회사에서 진짜 조용하거든요.
이제 회사에서 인싸가 되실 것 같아요. 하울이와 예준이가 한번 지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1등은 누구, 4등은 누구일지.
눈 감아주셔야 돼요. 밀어드리겠습니다. 눈 감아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1등! 왜 4등이 뽑혔을까요?
아, 진짜 너무 고르기 힘들었는데 미션이 칼각이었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이 미션에서만큼은 4등을 굳이 찾자면
저희가 1등으로 뽑은 이유는 시작하기 전에 이런 제스처나 이런 것들 저희가 카테고리가 힙합이었기 때문에
그냥 힙합이었습니다.
저스트 힙합! 그냥 힙합이었습니다.
기본편 배워봤는데 혹시 소감?
대단하신 분들께 춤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았고 심화편이 더 기대되는.
9등급이 1타 강사한테 <laughs> 과외받는 게
아닙니다.
심화에서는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진짜 오늘 스트레스 막 발산 풀고 간 것 같아요.
심화편에서는 좀 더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사러 왔어, 사러 왔어.
사주신다. 지셨으니까 비싼 걸로.
네. 네.
그냥 무작정 비싼 걸로.
네, 제일 비싼 거 주세요.
진짜요?
아, 그럼 나도 할 거야. 난 바꿀래.
저도 바꿀래요. <laughs> 결제하겠습니다.
야. 와, 잘 먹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른발을 한번 찍을까요?
좋아요.
찍고 잡고 돌려. 그렇지.